아니면 얘들아, 너 너무 진행이 안 되잖아. 지금 여기서 내가 정확히 이십팔 분째 있거든? 이 지하에 가지 않고, 어? 가지 않고 여기에서 이십팔 분째 있어, 지금. 그냥 너무 진행이 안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보는 사람들도 너무 답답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우리, 나 이어폰 빼고 한 번만 가면 안 돼? 이어폰 빼고 저기 가게 해줘. 제발. 아, 이어폰만 뺄게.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. 오케이? 이어폰 미안, 미안한데 이미 한쪽은 빼고 있어. <laughs> 미안한데 이미 한쪽은 뺀 지 오래야. <laughs> 이미 뺀 지, 이미, 이미 뺀 지 오래야. 얘 바닥에 있는 지 오래라고. 아, 이미 뺀. 왔던 대로 돌아가야 되는 거지? 어, 뭔 말할, 뭔 말할. 저 실례하겠습니다. 아! 뭐야, 막혔잖아. 씨부레 거. 일로 가야 되나 봐. 아우, 아우. 내, 아우, 아우, 아우.
아, 잠깐만, 이거 아니, 이거 아니.
내 방, 내 방금 내 방송 화면이 굉장히 더러웠는데?
오, 됐다.
아, 아, 아. 캠으로 단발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야, 얘 이쁜 척 하는 것 좀 봐라. 진짜 재수없다, 이씨. 야, 쟤, 쟤 좀 봐. 이쁜 척 존나 하네. 여기 있다, 사람.
어디?
어디?
여기 단차 아래. 어, 여기 있어.
깜짝 놀랐,
콕, 콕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깜짝 놀랐네. 어.
알았어.
오잉.
<laughs> 존나 웃겨.
비행기 소리 큰일 났네. 이십칠 번?
아, 근데 이제 손이 풀린 것 같아.
뭐야, 낙하산 내리는데? 오반데.
나이스, 문 닫아요. 나이스.
너이
와우, 뭐야.
누나 심, 심, 일이야.
깔꼼. 어, 건너에도 있지 않나?
맞아, 건너도 있어.
와, 뭐야. 뒤에도 있었어.
어, 하필을 내버리네. 싸가지 없네.
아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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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
아, 뭐야 이거. 살려줘 오빠.
땅이 주 땅이 주.
와, 이거 저번에 <laughs> 누나가 유튜브에서 했던 말이 생각이 나네.
나중에 이 가방 못 참겠고요.
파이트님 백화보다.
카카. 어떤데 Y자 닭 닦는 거.
아, 트레하기 싫은데. 비벼야 되잖아.
아직 아직 님 백화보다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그대로 누워있어.
폭탄 받아.
이 돼지색.
어, 이임 왜 이래?
저 그립 있다. 응, 어쩔 티비. <laughs> 아, 차에 치인 거 존나 웃기네.
오, 나이스. 이거 할만해, 이러면. 아. 거점 밟아야 돼.
거점 밟아.
나 펄스 돌아. 하나 만들어줄 수 있어. 좀만 해봐. 트레일밴인 거, 트래커.
와.
아나 부착이야.
나이스.
원숭이 봐봐, 원숭이. 아, 맥크리, 맥크리 먼저. 맥크리도 짤이야. 자리야 볼게. 자리야 봐봐, 님들. 자리야 봐봐, 자리야 먼저. 원숭이 힐 밴이다. 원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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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. 원숭이 볼게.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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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보이면 써, 각 보이면 써, 오빠. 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그냥 주자, 그냥 주자.
나 한번 비비다가 죽어.
아. 얘네 자탄 한조 빠졌어? 나 자탄 안 꼈다? 우리 자탄 한조
아, 근데 우리 심복춘 미쳤다.
너 비벼 비벼 비빔밥이야?
양악이 안 되네요. 근데 양악하려고 했는데.
오, 만 팔천칠백일 가나? 어, 한조 갑자기 잘 쏨. 조심. 잘 쏜다기보다 내가 가만히 있었구나? 아하.
있지 않았나? 봉디님 아까
그러면 그러면 클락이가 지금 제일 먼저 온 거야? 이거 칭찬해줘.
상기형은
칭찬해야 되네.
봉디님이 방송 먼저 켰을걸?
응, 봉디님은 왔어.
아니, 상기형은 일어났나 물어보는데 디코 답도 없는데 이 형은?
아직도 안 왔어?
이 형은 자는 거 같은데?
어? 그럼 어떻게 돼?
저 어떻게 알아요?
근데 맨 처음에 우리는
목숨 비비기! 아, 목숨 비비기가 죽었어요 이번에! 어, 이번에 약간 뚫리는 분위기인데요 여러분? 아니, 옥순이가 궁이 있습니다.
<laughs> 메르시 봐. 야, 저 새끼 나 가만히 있는데 못 맞추네 키 이러면서 쳐다보는 거 봐, 전혀. 아주 꼴받네 저거. 어? 나방 새끼? 어? 너, 너 내가 겐지, 겐지 하니까 우스워.
어, 도약하는 애가 있네.
재웠다 이 새끼야.
비트 없는데 죽지만 않았어도.
섬광 먹였는데 나이스.
뭐야?
와, 섬광 개지렸다. 개꿀벌.
나
야, 트레 또 컷.
수면 빠졌어요.
라인 힐 밴이야, 라인.
아나나나나나나나나 아나나나나나 아나나나나나.
둘 다 잘랐어.
안나나나나.
둘 다 잘라놨어. 이거 하면 돼. 야타도 컷.
야타 부조화.
아나.
해야 돼.
아나 다운.
다 컷, 다 컷. 다 잡았어. 다
라인.
어, 뽕.
잡았어, 다 잡았어.
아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화물에서 감정 표현?
계속 움직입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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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앉아있는데?